안녕하세요. 광교 시계탑 둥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광교 신도시의 대표 랜드마크 광교 푸르지오 월드마크 아파트 구월 입주 가능한 전세 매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전세가 귀한 요즘 이런 집 찾기 쉽지 않습니다. 최근 전세 물건이 귀해진 거 다들 아시죠? 특히 역세권, 또 생활 인프라, 프리미엄 단지라면 더더욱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광교 푸르지오 월드마크에서 신혼부부 또는 젊은 세대에게 딱 맞는 삼십사 평 전세 매물과 사 인 가족에게 적합한 판상형 사십삼 평을 영상으로 소개할게요. 다음, 아직 임차인분이 거주하고 계셔서 비어 있었을 때 사진과 같은 구조 모습으로 소개할게요. 실제는 더 예쁘게 꾸며놓으셔서 밝고 깨끗합니다. 판상형 팔십사 제곱으로 약 삼십사 평 고층 전세 매물입니다. 고층이라 전망이 시원하게 트여 있고요. 하루 종일 햇빛이 들어오고 맞통풍 구조라 환기가 잘 돼서 집안이 정말 환합니다. 이 년 전 새로 풀 에어컨과 도배를 해서 더욱 완벽해요. 무엇보다 신혼부부 거주였던 거라 완전 깨끗하게 관리된 집입니다. 계약하신다면 새 집처럼 기분 좋게 입주하실 수 있어요. 전세 가격은 팔억 선에 나와 있는데 조절은 살짝 해볼 수 있어요. 입주는 구월 가능합니다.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 판상형 백육 제곱미터 약 사십삼 평 전세 매물이에요. 조금 더 넓은 평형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려요. 가족 단위 거주에 딱 맞는 구조입니다. 풀 에어컨에 관리가 잘 되어 아주 깨끗합니다. 넓은 거실과 큼직한 방 사이즈에 아마 만족하실 거예요. 전세가는 팔억 오천에서 구억 사이로 형성돼 있습니다. 광교 푸르지오 월드마크는 단순한 아파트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건축대상 수상단지로 주거, 오피스텔, 스트리트 상업시설이 조화를 이루는 광교의 진정한 랜드마크죠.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의 초역세권이고요. 광교호수공원, 광교산 조망권입니다. 주변에 백화점, 아울렛, 편의시설이 모두 되어 있는 인프라가 좋은 입지에 있어요. 입지, 브랜드, 생활 편의성 모두 잡은 광교 푸르지오 월드마크 단지이기에 전세가 귀한 건 아시죠? 광교에서 아파트, 오피스텔, 상가까지 전세, 매매, 월세를 찾으신다면 광교 시계탑 둥지 부동산으로 꼭 연락주세요. 언제나 고객님께 최선의 맞춤 중개를 약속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눈여겨보셨다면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